집 구매 시 에이전트를 고용해야 하는 7가지 이유. 안녕하세요, 집 구매자 여러분. 주택시장에 발을 들이는 것은 흥미로운 일이지만 때로는 압도적일 수 있습니다. 경험 많은 부동산 에이전트와 함께라면 이 길이 훨씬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집을 구매할 때 에이전트를 고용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7가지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체 여정에 걸친 전문 안내. 집을 구매하는 과정은 여러 단계가 있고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에이전트는 완벽한 부동산을 찾는 것부터 거래 마무리까지 모든 과정에 대한 광범위한 지식을 가진 훈련된 전문가입니다. 그들의 전문성은 복잡한 과정을 쉽게 이해하고 일반적인 함정을 피하며 각 단계를 순조롭게 진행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2. 현지 시장의 이점. 에이전트는 여러분 개인의 시장 전문가입니다. 그들은 현재 추세, 이웃, 가격 등에 대한 심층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으며 여러분의 요구와 예산에 맞는 부동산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매물과 기회에 대해서도 잘 알려줄 수 있습니다. 3. 협상력 갖추기. 집에 대한 제안을 하는 것은 긴장될 수 있습니다. 에이전트는 현재 지역의 주택 가치를 잘 이해하고 있으며 공정하고 부동산의 진정한 가치를 반영하는 경쟁력 있는 제안을 할 수 있도록 안내해 줍니다. 그들의 협상 기술은 구매 가격뿐만 아니라 수리부터 마감 비용에 이르기까지 최고의 조건을 얻을 수 있도록 확장됩니다. 4. 세밀한 부분 들여다보기. 집을 구매하는 과정에는 많은 문서와 계약, 공시가 포함됩니다. 이러한 문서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에이전트는 이를 해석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들은 모든 문서를 면밀히 검토하고 법률 용어를 명확하게 설명하며 서명하기 전에 모든 조건을 이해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5. 시작부터 끝까지 원활한 거래. 집을 구매하는 일은 간단한 과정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감정사, 대출자, 다른 당사자들과 상호작용할 것입니다. 에이전트는 이 모든 과정을 조정하고 원활하고 효율적인 거래가 될 수 있도록 통신을 담당합니다. 그들은 모든 스케줄과 물류를 관리하여 여러분이 꿈의 집을 찾는 데 집중할 수 있게 해줍니다. 6. 여러분의 필요를 위한 변함없는 옹호. 경쟁이 치열한 시장에서는 여러분의 이익을 대변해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에이전트는 과정 내내 여러분의 옹호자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필요와 목표를 우선시하여 예산을 초과하지 않으면서도 여러분의 비전을 실현할 수 있는 부동산을 찾도록 도와줍니다. 7. 시간 절약과 스트레스 감소. 집 구매 여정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에이전트는 그 부담을 덜어줍니다. 그들은 발로 뛰는 일, 연구, 의사소통을 담당하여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해줍니다. 이로 인해 여러분은 정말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집을 찾고 새로운 삶의 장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숙련된 부동산 에이전트와 파트너십을 맺음으로써 여러분은 집 구매 과정을 단순화하고 더 좋은 거래를 확보하며 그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줄여줄 수 있는 소중한 동반자를 얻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 바로 현지 에이전트에게 연락하여 꿈의 집을 향한 길잡이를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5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캘리포니아의 브로커인 주강입니다. 공학 및 기술관리 두 분야에서 석사학위를 취득했고 미국 내 대기업에서의 직장 경험을 하였으며 현재 은퇴자들의 패러다이스인 라구나우즈에 12년 이상 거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 실버타운의 부동산 전문인으로서 많은 분들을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업무에 대해 문의해 주시면 성심껏 돕겠습니다. 전화 949-478-0099로 연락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My name is Karl Chu and I'm a licensed broker with over 25 years of experience. Leveraging my background in engineering and technology management, I bring a result-oriented approach to the real estate market. As a long-term resident of LagunaWoods Village, I possess an intimate understanding of the community's unique offerings. I'm passionate about helping clients achieve their real estate goals, whether it's finding their dream home or selling their property for the best possible outcome. Feel free to reach out to me at 949-478-0099 or connect with me online. I'm here to guide you throughout your Laguna Woods Village real estate journey. Thank you.